아까 백룸을 했는데 예, 안 됐거든요. 아, 그래서 저는 5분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지, 근데? 이것도 인기가 조금 많던데 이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계단이 2000, 아, 망했다. 1000까진 가봤는데 2000은 처음입니다. 시작. 야, 저기 몇 줄인지도 안 보이는데 그냥. 제 꼭대기에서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기가 걸려가지고 <coughs> 비염도 있어가지고요. 병원 가봤어요. 한번 끝까지. 얘 뭐하냐 이씨. 바보 아니야 얘네? 왜 이렇게 걷고 있어요? 난 하지도 못하는데 잘 되네. 쟤처럼 걸어보겠습니다. 아, 조금 어려워. 떨어질 것 같아. 아니, 아직 많이 남았잖아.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은데. 끝까지 올라갑니다. 그리고 점프하는 영상도 같이 찍고 그 다음에 종료할 거예요. 구독자 20명 돼 있으면 내일 친구랑 같이 롤린 찍겠습니다. 근데 유준이는 시간 안 될 듯요? 유준이는 시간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뭔데? 낙하산? 아닙니다. 낙하산 없고 그냥 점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저거. 아니, 조금밖에 안 왔네. 아, 깜짝아. 아, 진짜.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이거 뭔데? 아, 씨. 아, 뭔데 저거. 제가 혹시 몰라서 그냥 저거 그냥 깔아놓고 안 했거든요. 아, 짜증나.
아, 오늘 롤린은 못 추고요. 내일 구독자 20명 오늘 됐다? 그럼 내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 만나자마자 롤린 출 겁니다. 가고 있습니다. 연성우랑 그 있잖아요. 뭐였더라? 이수는 시간 안 됐대요. 그래서 동윤이랑 저랑 둘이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다 같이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내일 오늘 구독자 20명 될 수도 있고 내일까지 기다렸는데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뭐 구독자 지금 떡락 중인데 뭐 구독 취소자도 이제 뭐 구독자 100명 그쯤에서 생기겠죠. 구독자 취소자도 그렇게 생기겠죠. 근데 논란이 안 생기는 이상 거의 그거 구독 취소는 없지 않나요? 아닌가? 전 잘 몰라요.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다 온 줄 알았네. 거의 끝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하씨, 더 있네. 거의 끝으로 보이는데. 아이고, 바닥은 그냥 조그만 점으로 보이는데요. 그냥 4분 동안 이걸 5분 동안 이걸 올라가고 있네. 진짜. 5분 동안 올라가도 계속 안 되고 있어. 저 이거 캐릭터 원래 버섯이거든요. 근데 다른 맵 들어오면은 사람으로 바뀌어요. 이거 모자랑 장신구만 버섯이지 뭐 몸통은 다 사람으로 바뀌어요. 이상하게. 그 버섯 캐릭터 그건 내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6분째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직도 많아요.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? 이건 뭐예요, 근데? 이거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힘든데 누가 뛰어내렸어요, 아까. 아닌가?
아니, 아직도 많이 남은 것 같은데 되게. 하, 몇이나 남은 거야. 엄청 많이 남았어. 몰라, 그냥 보일 때까지 갑시다. 점프할 때 낙하산 안 쓰고 하겠습니다. 자, 그 색깔 그거 젤리 같은 거 나올 때마다 위쪽 한 번씩 보겠습니다. 이제부터. 젤리 같은 거 안 나와도 그냥 내가 보고 싶을 때 볼 겁니다. 젤리 같은 거 안 나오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소리가 조금 들리거든요, 거실에서. 아이고, 배터리 15% 충전해야죠, 좀 이따가. 지금 충전할까? 젤리, 어? 끝이다! 끝이다. 거의 끝, 거의 끝, 거의 끝. 이제 거의 끝입니다. 드디어 7분. 7분 걸렸습니다. 야, 7분. <clears throat> 다 올라갔을 때는 8분 정도 될 것 같은데. 끝인가? 끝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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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? 어디 갔어요? 응? 아저씨 안녕하세요. 바닥은 거의 점 수준인데요. 저희 이거 뭐예요? 자, 오늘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, 진짜. 자, 영상 끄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인조!